도덕경의 도 제일 강 시작하겠습니다. 교재가 필요하신 분은 여기 인터넷 주소로 들어가시면 돼요. 도덕경을 분석하는 목적은 도덕경 안에는 진리에 이르는 핵심이 언급되고 있기 때문이에요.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도덕경은 도교에서 가장 중요한 경전으로 알려져 있죠. 도교는 뭐 하는 데인가요? 도 닦는 데죠. 도덕경이 무슨 책이에요, 그러면? 도 닦는 책이죠. 어, 예전에 요동빈의 태을금화종지를 다루었는데 태을금화종지 역시 도교의 경전이죠. 그 태을금화종지를 완전하게 이해하려면 도덕경을 알아야 되겠죠. 그래요. 그럼 좀 이해가 쉬워지는 거예요. 다, 다른 도교 경전들을 읽을 때 이해가 쉬워지겠죠. 어, 진리에 이르는 핵심을 여러 명이 알았죠. 그래서 다 그런 사람들한테는 다 공통적인 내용들이 간직되어 있어요. 하지만 모두 공통적이진 않겠죠. 다른 부분들도 있겠죠. 그런 부분들을 알려면 어, 일일이 살펴보긴 봐야 되겠죠. 스스로 얻으려면 힘들잖아요. 한 가지라도. 그럼 도덕경의 저자를 한번 살펴봐야 되는데, 도덕경은 노자가 썼다고 알려져 있죠. 근데 어, 도덕경은 관윤에 의해 전해지고 전해졌죠. 한번 살펴볼게요. 관윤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봐야 되겠죠. 성이 붙기 전에 이제 윤, 윤이라 불렸다고 그래요. 윤희. 윤희는 중국 주나라와 전국시대 진나라의 도가 철학자이다. 도가 철학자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그가 맡았던 관직의 이름을 따서 관윤이라 부르기도 하였다. 처음에 성이 없었다는 걸 알 수 있죠. 신분이 높진 않았던 거예요. 신분사회에서. 고대 국가들은 다 신분제가 있었잖아요. 그 신분이 높은 사람들은 다 성이 있었죠. 성이 없었던 걸로 봐서 어, 그렇게 신분이 높아, 높진 않았다고 보면 되겠, 되겠죠. 관시 연원에 따르면 윤희가 관직 이름을 따서 관을 성으로 하였다고 전하기도 한다. 사기에 의하면 사기는 어, 사마천이 썼다고 알려져 있는 역사책이죠. 권위가 있는 책이죠. 사기에 의하면 노자가 주의 쇠함을 보고 주를 떠나려고 함곡관에 이르렀을 때 관령이 윤희에게 부탁받아 도덕경 오천 여자를 저술하였다고 한다. 그래요. 이 관령 윤희가 즉 관윤으로 노자의 제자가 된다고 한다.
장자의 천하편에 관윤의 말이라여 사람은 아집을 버리면 자연대로 이 동작이 발휘된다는 말을 인용하고 있다. 그리고 다시 동학이 물과 같고 그 고요함이 거울과 같으며 적함이 청과 같다라고 한 말을 인용하고 있다. 작가의 대표작인 여치춘추 불이편에는 관윤은 청을 비히 여긴다고 평하고 있다. 그래요. 장자는 기원전 사 세기경 활동했죠. 관윤이라는 사람은 신분이 확실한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노자의 신분이 불분명해요. 볼까요? 노자라는 사람에 대해 이렇게 언급하면서도 확신이 없었는지 사마천은 노자와 동일시되는 다른 인물들에 관해서도 소개하였다. 그는 공자와 같은 시대에 살았던 초나라의 노래자라는 사람이 노자를 지었다는 설과 아울러 공자가 죽은 뒤 백이십구 년이 지나 활약한 주나라의 태사인 담이 곧 노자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다고 전한다. 노자가, 노자의 신분이 불분명해요. 누군지 알 수가 없어요. 전설적인 인물이었던 거죠. 이렇듯 노자라는 인물의 생애가 불분명한 것은 노자가 이를 남기기를 좋아하지 않았던 은자였기 때문이다. 중국 역사상 속세를 떠난 은자는 늘 있었고 노자의 저자 또는 생애의 흔적을 남기지 않는 은자 중 한 사람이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음, 그래요. 그래서 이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노자의 정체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노자는 공자를 가르쳤다는 얘기도 있죠. 공자가 노자의 가르침을 받았다는 얘기도 있죠. 그래요. 전설적인 인물인 거예요. 공자가 노자의 가르침을 안 받았을 수도 있어요. 그 노자가 워낙 전설적인 인물이다 보니까 노자를 언급하면 언급하는 하는 게 이제 유행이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 말은 도덕경을 누가 썼겠어요? 관윤이 썼겠죠. 노자가 아니라고 보는 거죠. 확인시켜 드릴 수는 없어요. 그렇게 보는 이유가 있겠죠. 도덕경은 책이 어떻게 쓰여져 있나요? 굉장히 함축적으로 쓰여져 있어요. 그리고 비유를 많이 써요. 예를 들어서 도가도 비상도 굉장히 함축적으로 쓰여 있죠. 이걸, 이걸 가지고 뭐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나요? 도가 뭔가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또 보면 뭐 곡신불사 이런 나오. 곡신이 또 뭐예요? 알 수가 없잖아요. 여기서 보면 또 지기용 수기자, 그 수컷을 알아서 그 암컷을 지키면, 수컷은 뭐고 암컷은 뭔가요? 비유적 표현이죠. 풀이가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이제 노자와 같은 경지에 이르렀으면 풀이가 되겠죠. 그런데 음, 노자가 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관윤이 이제 함곡관에서 노자로부터 전수받았다고 하는데, 그 책을 받았다고 하는데, 그럼 그 책을 받았다고 깨달을 수가 있느냐? 못 깨닫는다는 거죠. 깨달을 수가 없어요. 깨닫는다는 건 무슨 말인가요? 관윤이 이미 노자와 같은 경지에 이르렀다는 거죠. 도덕경을 쓴 이와 같은 경지에 이르렀다는 거죠. 그런데 관윤은 뭘 언급하고 있어요? 진리에 이르는 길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사람인 거예요. 뭐라 적혀 있어요? 사람은 아집을 버리면 자연대로의 동작이 발휘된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불교를 아는 사람들은 알겠죠. 금강경을 좀 아는 사람들은 진리를 얻으려면 상을 버리라죠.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을 버리라죠. 아상을 버리라는 거죠. 아집을 버리라는 거예요. 그럼 자연대로의 동작이 발휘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집착이 사라지면서 어, 어떻게 돼요? 그 영이 움직이는 거죠. 영. 영혼의, 영혼이 원래의 움직임으로 돌아오는 거죠. 육체와 결합하기 전에 움직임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걸 뭐라, 이걸 뭐라 해요? 그걸 지관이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중, 중국에 어, 불교가 알리기 전에 이미 이 말을 한 거죠. 정확, 이게, 이게 지관이죠. 그 움직임에 대해서 설명하죠. 이제 아집을 버렸을 때 영혼의 움직임, 동학이 물과 같고 그 고요함이 거울과 같으며 적함이 천과 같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깨끗하다는 거죠. 깨끗한 움직임이면 어, 그런 육체에서 비롯된 마음의 작용이 일어나지 않는다는 거죠. 뭐 유혹 뭐 이런 게 안 일어난다는 거죠. 뭐 그와 같은 상태를 얘기하는 건데, 어, 육체의 영향을 받지 않는 영혼의 움직임을 얘기하는 거죠. 실제로 이 방법밖에 없는 거죠. 진리에 이르는 길이 이게 기본이 되는 거죠. 기본 바탕이 되는 거죠. 이걸 모르면, 이게 안 되면 진리에 이를 수 없는 거죠. 근데 관윤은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요. 신분도 확실하고 뭐, 뭐, 국가를 떠나는 마당에 무슨 책 쓰고 있겠어요. 그럴, 그럴 일이 없잖아요. 관윤이 자기가 쓰고 이제 노자의 이름을 빌렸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럴 수는 있어요. 뭔가 남겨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신분이 낮아서 남기기도 어렵고 또 뭐, 남, 뭐 남길 수 있다 하더라도 이 관윤이라는 사람이 학문을 연구한 사람은 아니잖아요. 스스로 깨달음을 얻은 사람이지 뭐 어떤 권위 있는 학파에 속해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전설적인 인물을 어, 팔아먹으면서 남겼을 수 있는 거예요. 관윤이 남겼다고 봐야 되겠죠. 책만 보고 이런 얘기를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래요. 도덕경의 표현 방식은 음, 아까 얘기했죠. 함축적 표현으로 되어 있고 비유로 되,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추어져 있는 거예요. 이 감추어져 있는 글은 잘못 풀이해서 익히면 평생 허송세월을 보내는 거예요. 정확한 뜻을 알아야 돼요. 특히 도의 뜻을 모르면 안 되겠죠. 그래요. 그럼 도덕경을, 도덕경을 쓴 이는 왜 썼는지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 거죠. 왜 남겨야 되겠다고 생각했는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도덕경 안에 이런 말이 나오죠. 대도심이 이민호경. 대도는 심이 편하지만 사람들은 지름길을 좋아한다. 이런 것은 무슨 말이에요? 바른 길을 안 가려고 한다는 거예요. 이상한 길을 간다는 거죠. 예, 달리 하면 뭐라겠어요? 진리를 따르지 않으려고 한다는 거예요. 진리를 따르지 않, 않는다는 거는 하여튼 뭐 무슨 말이에요? 순리대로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자꾸 이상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좀 남겨놔야 되겠다 생각한 것 같아요. 그 도를 좀 가르쳐 주자. 그렇게 생각했겠죠. 그래요. 한번 볼게요. 일 장인데 일 장을 중심으로 쭉 풀이할 거예요. 한번 볼게요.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무명 천지지시 유명 만물지모 고상무욕 이관기묘 상유욕 이관기교 차량자 동출 이 이명 동의지연 현지우연 중묘지문이다.
이게 완전하게 이해되면 도덕경을 완전히 이해하는 거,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요. 도가도 비상도 명가명 비상명. 한번 도가도를 보자고요. 도를 알아야 되니까. 도가도 비상도는 뭐, 도가도 비상도를 등식으로 나타내면 뭐예요? 도가도는 상도가 아니다. 도라고 할 수 있는 도는 상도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소릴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흔히 도라고 말할 수 있는 도는 참전도가 아니다 이렇게 풀이할 수도 있겠죠. 그게 아니겠죠. 그런 게 간단하진 않겠죠. 보통 그렇게 많이 풀이하죠. 우선 이걸 풀이하려면 뭘 해야 돼, 뭘, 뭘 알아야 되겠어요? 도를 알아야 되겠죠. 도가 뭔지를 알아야지 풀이가 될 거 아니에요. 도가 뭔지도 모르면서 이 문장이 풀이될 리가 없잖아요. 그럼 도라고 생각될 만한 말을 끄집어 살펴봐야 되겠죠. 도덕경 내에서. 도덕경에 나오는 말이죠. 도충 이용지 혹불령 연해 사만물지종 오부지 수지자 상제지선. 그래요. 도는 비어 있어서, 한 번역을 볼게요. 도는 비어 있어서 사용해도 늘 차지 않고 깊어서 만물의 근본, 근본이다. 도는 비어 있어서 빌충자죠. 그것을 사용해도 사, 찰령자죠. 차지 않고 연못과 같다는 거죠. 뭐 깊어서라 번역했죠. 뭐 상관없죠. 연못과 같아서 만물의 종이 된다. 근본이 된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그럼 도가 뭐예요? 만물을, 아, 만물이 어디서 비롯돼요? 도에서 비롯된다고 하죠. 만, 만물이 도에서 비롯된다. 그럼 세상이 도에서 비롯된다는 거죠. 그리고 또 뭐라 해요? 나는 그, 그, 그 자가 누군지 모르겠다. 도가 누, 누군지 모르겠다는 거죠. 누구의 자식인지 모르겠다는 거죠. 누구의 자식인지 모르겠다. 나은 이가 누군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상제지선이다. 이렇게 했죠. 상제도 뭐예요? 또 상제도 시, 신이죠. 상제보다 먼저 있는 존재다. 상제가 없을 때도 있었다. 이 말이죠. 모든 것을 낳았다 이거죠. 생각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도가 낳았다. 이게 뭔, 뭔가요? 창조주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도는 여러 가지 뜻이 있죠. 뭐 섭리, 길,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여기서 얘기하는 건 뭐예요? 신보다 있고 만, 만물을 낳고 그러한 존재를 가리키는 거죠. 그게 도라는 거예요. 창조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명백하죠. 나와 있죠. 만물, 만물이 근본이다 얘기하고 있죠. 신보다 먼저라는 거죠. 상제보다 먼저다. 상제는 또 뭔가 이렇게 따, 따져봐야 되겠죠. 너무, 너무 길어지니까 우선 도, 도만 알고 또 도와 또 비슷한 게 또 나와요. 볼까요? 또 도덕경에 나오는 건데, 곡신불사, 시위현빈, 현빈지문, 시위천지근, 면면약존 이렇게 하는 거예요. 번역을 볼까요? 곡신불사, 네, 여기 볼게요. 골짜기 신은 죽지 않으니 이를 일컬어 현빈이라 한다. 현빈의 문은 천지의 뿌리라고 이르며 끊임없이 존재하는 것 같아서 아무리 써도 지치지 않는다. 그래요. 이상한 말이 나온 거예요. 만물의 근본은 뭐라 했어요? 도라 했죠. 근데 곡신불사는 또, 곡신은 또 뭐예요? 천지의 뿌리라고 하는 거예요. 천지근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곡신은 뭐고 도는 뭐지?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천지의 뿌리라는 말은 또 만물의 뿌리라는 얘기잖아요. 곡신이. 도가 곡신임을 알 수 있죠. 그런데 왜, 왜 곡신이라 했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 있겠죠. 그래요. 근데 곡신은 뭐라 했나요? 시위 현빈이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현빈은 뭔가요? 암컷을 가리키죠. 그러면 도는 암컷, 암컷인가? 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겠죠. 만물이 생기기 전에 남자 여자가 있었나? 암컷 수컷이 있었나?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겠죠. 그래요. 음, 곡신이 이제 도라는 건 알겠는데 왜 암컷이랬는지 또 의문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그와 같은 얘기가 또 나오죠, 뒤에. 지기웅 수기자 위천하게 상덕분리 복덕귀어영아 지기백 수기흑 위천하식 상덕 불특 복기어 무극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한번 번역한 걸 볼까요? 그 수컷을 알아서 그 암컷을 지키면 천하의 골짜기가 되니, 암컷도 나, 수컷도 나오고 암컷도 나오고 골짜기도 나오죠. 계곡 뭐 신, 어, 그런데 비슷하게 나오죠. 천하의 골짜기가 되면 항상 덕이 떠나지 않아서 갓난아기로 돌아간다. 그 흰 것을 알아 그 검은 것을 지키면 천하의 법이 되니. 다 상, 그 비유적 표현이죠. 천하의 법이 되면 성덕이 어긋나지 않아 무극으로 돌아간다. 상덕인데 성덕이라고 번역해놨죠. 무극도 나오고 그래요. 자, 수컷도 나오고 암컷도 나와요. 그래요. 이 두 가지를 취한, 취하는 걸로 보면 되죠. 두 가지를 취하면 어떻게 된다고 해요? 천하의 계곡이 된다는 거예요. 골짜기가 된다고 하죠. 다 비유적 표현이죠. 그래요. 상덕 분리. 뭐 상덕도 뭐 풀어야 되지만 지금 풀이할 건 아니고. 그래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암컷을 곡신으로 보면 수컷은 뭐가 될까요? 곡신이 아니겠죠. 그럼 도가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요. 두 가지는 뭐겠어요? 수컷은 뭐겠어요? 도를 아는, 아는 이는 누군가요? 사람이죠. 사람 안에는 뭐가 있나요? 마음이 있죠. 밖에는 뭐가 있나요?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도 있죠. 육체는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에 속하죠. 마음은 어디에 속하나요? 육체에 속하나요? 물질과 공간이 아니죠. 그래요. 다른 세상인 거예요. 곡신은 어디를 다스리겠어요? 암컷은 마음을 다스리겠죠. 그럼 수컷은 뭘 다스리겠어요? 물질과 공간으로 이루어진 세상을 다, 다, 다스리겠죠. 암컷과 수컷은 같은 존재인가요? 다른 존재인가요? 같은 존재죠. 그 부분은 좀 자세히 설명이 그러니까 같은 존재인 거예요. 그걸 뭐래요? 무극이라 그러는 거예요. 무극이 마음에서는 암컷으로 나타나고 곡신으로 나타나고 밖에서는 수컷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 비유적 표현인 거예요. 그래서 그, 그 둘을 취하면, 그리고 그 두, 두 가지를 알게 되면 무극으로 이룬다는 거예요. 무극. 무극은 또 뭐, 뭐의 표현인가요? 무극도 도죠. 무극도 도인 거예요. 그래요. 음.
그래요. 뭐 이제 도가도 비상도에서 도가 뭔지 알았죠. 그 상도겠죠. 상도. 상도는 뭐예요? 무를 가리키죠. 무구. 신. 세상을 이루어지게 하는 신. 만물을 이루어지게 하는 신을 가리키는 거예요. 조물주를 가리키는 거죠. 조물주를 가리켜요. 딱 보면 알겠죠, 이제. 다르게 풀이하면 안 돼요. 평생 호송세월 보내요. 아, 그러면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있잖아요. 만물이 시작인 걸 어떻게 아느냐, 도가. 만물 시작할 때 봤느냐. <laughs> 그런 얘기 할 수 있잖아요. 마음에서 신을 본 적이 있느냐. 어떻게 그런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이제 이런 얘기 할 수 있겠죠. 좀 황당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요. 곡신의 특징이 있어요. 불교에서는 뭐라 하나요? 공과 부동이라 하죠. 예수는, 예수는 뭐라 하나요? 보려 해도 보이지 않고 만지려 해도 만져지지 않고 들으려, 들으려 해도 들리지 않는 거라 하죠. 그렇게 마음에서 발견되는 신을 그렇게 표현해요. 근데 노자도 그렇게 말을 해요. 시지불견 명활희, 청지불문 명활휘, 박지부득 명활미, 차삼자 불가칠, 고혼이위일, 기상불교 기하불매, 성성불가명, 복기어무월, 시위 무상지상 무물지상, 시위 황홀. 보이지 않는 것을 이라하고 들리지 않는 것을 일컬어 휘라하며 잡아지지 않는 것을 일컬어 미라하는데 이 세상 밝혀지지 않는 것이다. 따라서 표면에 하나가 된다. 그 위가 밟지 못하고 그 아래는 어둡지도 않고 무한하여 무물로 복귀한다. 이것을 일컬어 무상지상이나 무물지상이라 하고 이를 일컬어 황홀이라 한다. 곡신의 특징을 얘기하는 거예요. 보려 해도 보이지 않고 들으려 해도 들리지 않고 잡아, 잡으려다 잡아, 잡아지지 않는다죠. 하나로 복, 하나로 들어간다죠. 하나에서 나온 속성이라는 거죠. 그래요. 곡신의 특징이에요. 형태가 없죠. 그 위가 밟지 못하고 그 아래는 어둡지 않고 무한의 무물로 복귀한다. 위아래가 없다는 거죠. 그래요. 이것은 뭐예요?
무극은 뭐예요? 세상에 생기기 이전에부터 존재, 존재했던 것이면 마음에도 있는 것이라 했죠. 곡신이라 했죠. 세상이 존재, 세상에, 존, 세상에 존재해야 형태가 있잖아요. 근데 곡신은 무극이니까 세상이 생기기 이전부터 있었던 거니까 어때요? 형태가 없겠죠. 그럼 무상지상이나 무물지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마음에서 곡신과 곡신을 발견해서 그럼 뭐예요? 곡신과 합일한 상태를 뭐라 하나요? 황홀이라 하죠. 불교에서는 뭐라 해요? 열반이라 하죠. 그래요. 노자는, 관유는 이제 곡신을 마음에서 발견한 거예요. 어떻게 발견했냐? 직관으로 발견한 거죠. 방법을 얘기를 하고 발견했을 때 어떤 곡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정확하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제 진리에 이르는 핵심을 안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동비는 뭐라 했나요? 도를 한번 참고로 볼 필요도 있겠죠. 여조활 자연활도 저절로 그러함을 도라 한다. 도무명상, 도는 어, 이름이나 떠올림을 상을 상이 없다. 정해진 도무명상 뭐겠어요? 무상지상 무물지상을 얘기하는 거죠. 뭐 색깔, 소리, 형태 이런 걸로 사, 볼 수가 없다 이 말인 거죠. 언어로 이렇게 언어 그 속에 언어 같은 것도 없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일성이 하나의 바탕에 내려보면 되겠죠. 이런 신이다. 이런 신, 하나밖에 없는 신, 조물주를 얘기하는 거죠. 요조께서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절로 그럼을 진리 내지는 이치라고 한다. 진리라는데 아니죠. 조물주를 얘기하는 거예요. 진리는 이름도 없고 모습도 없이 하나의 본성일 뿐이요 사람의 생명활동을 주장하는 하나의 으뜸된 신일 뿐이다. 자연, 자연이 뭐냐면 스스로 그러함, 스스로 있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의지하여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뭐 우리가 생각하는 뭐, 뭐 나무새 이런 걸 생각하면 안 돼요. 그냥 저절로 그러함, 저절로 스스로 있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자, 이번 시간은 한번 도의 정치에 대해서 다루었어요. 여기서 끝내겠습니다.